일곱 시 사십 분.
국물 배추나 이런 거.
월남쌈 있으면 좋겠다. 월남쌈 없나? 앞뒤.
못할 것 같아. 어? 아니, 근데 이건 되는 애였네. 이제 왜 안 와? <laughs> 왜 계속 안 하는 거야?
아! 아!
진짜 알지?
아. 어!
아이씨, 깜짝이야. 빨리. 빵일 것 같아, 근데.
아니야.
알았어.
고기 추가할걸?
됐다.
음료수.
오!
빵 아니.
얘, 어, 빵 아니야, 빵 아니야.
그 니 거 할머니 배지 보여주면 안 돼?
아, 원래는 하울이 나와야 되는데, 이게 나. <laughs> 아, 진짜. 다시 하나 이거.
너 뭐 나올 것 같아? 옆에서 보고 예상해봐.
약간 개인적으로 하늘색?
하늘색?
나왔으면 좋겠어. 짜라짜라짜라.
어?
어?
이쁘다.
예쁘지?
에? 근데 왜 여기 있는 거랑 달라?
이게 뭐야? 그니까.
아, 요건가 보다, 요거.
채도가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아, 이 여섯 개 중에
근데 귀여워.
이 여섯 개 중에 이건가 보다.
귀여워.
마음에 들어?
응.
이런 건데? 근데 난 얘가 좋은 것 같아.
그치, 그거 너 좋아할 것 같아서.
어, 색깔이 둘 다 내 스타일이야.
어, 어, 초록 색깔.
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는 거지.
귀여워. 아, 거기가? 괜찮네.
응.
푸딩 같아.
어?
귀여운 게 있다고?
여기. 나올래? 이거 좀 괜찮은데? 유튜버 같지?
응.
이거 나 골라줘. 너 얼굴 진짜 작다.
뭐래, 너랑 똑같은데 뭔 소리 하는 거야.
어?
다 별론데?
잠깐만, 이거 뭐야?
아, 이 배경이랑, 어, 이거?
즐거운 관람 나만 유니폼 없어.
부인이 김은이었나?
아, 아.
거기가 엘지 팬이야.
저 사람은 두산 팬이야?
아, 부부가 다른 데 팬이라고 그랬어.
이렇게 높여들어도 너한테 <laughs> 높여들어도 너는 숙여야 돼.
너무, 너무 높여 듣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냥 이렇게 찍는 게.
차라리 아래가 나을까? 어쨌거나. 아, 빨리 와.
베어스네커. 베어스네커. 뭐야, 좀 구려.
깜깜 밤이다. 나와도 돼. 아, 쓰레기통이 나오네.
하나, 둘, 셋. 비슷해.
선생님 뭐 하세요? <laughs> 그거 쓰고 먹을 거야? 진짜 제정신 아니야? 무료급식. <laughs> 노숙자. 아버지, 응? 맛있으세요?
올 때 연락해.
아이패드 케이스 갖다 놓고 왔어.
아이패드도 아니고 아이패드 케이스?
교수님이 나무
오늘은 왜 과잠 안 입고 갔어? 과잠 안 입으면은 눈에 안 띄어서?
응.
마늘 발랐어?
내가 마늘이긴 해.
아, 어쩐지 잘 안 터지더라.
결국 병원이.
아 진짜 놀라?
내가 툭 쳐줘? 내가 눌러?
그럼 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<laughs> 네가 여기를 누르고 네가
안 되는데?
좀만 나중에 해볼게.
마음의 준비가 더 필요해?
어, 어 마음의 준비할게. 됐어? 응. 아니 너가 터치를 못한다. 나 진짜 누른다.
갑자기 이디야 대타 생겨서
날씨가 따뜻하네요. 퇴근.
엽떡 포장해서 갑니다.
돼지야 먹어.